형님. 형님 뭐 음치입니까? 예? 뭐 이래가지고 노래자랑 뭐 어째 나가노? 내가 막 쪽팔리가 못 나가겠다. 아이, 그러고 내 뭐라 했습니까? 이 노래는 감정이 중요하다 안 했습니까? 예? Feel, soul, 그리고 my life. 예? 내일이면 간다. 너를 두고 간다. 황진이, 황진이 아닙니다. 황진이 너를 두고. 여기서 뭐? 바이브레이션. 아. 그런다. 뭐 부드럽게. 어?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뻐꾸기도 올 텐데. 때가 되면 개나리 피고 진달래 피고 뻐꾸기도 울고. 에? 그래도 가야지. 황진이 너를 위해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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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볼륨 낮춰가. 내가 사랑한 애절하게 나의 황진이. 마무리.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. 마지막 바이브레이션. 아, bending bending bending. 아. 연습하이소. 내일 다시 올게. 예.